와, 배 진짜 크다. 엄청나게 큰 배를 타러 왔습니다.
체크인하러 왔습니다. Royal Caribbean Cruise. Yeah. 짐은 다 붙였고 이게 가방이 방 앞으로 와 있을 거야.
오, 좋다.
참 많은 사람들이 갑니다.
되게 많은 배들이 떠나는구나.
자, 저희 이제 배 탑니다. 이게 배야.
응. 어디 일로 와?
그때보다 좋은 배네.
아, 진짜?
Upstairs.
와.
저희가 지금 로열 캐리비안 크루즈를 탔습니다. 여태까지 탔던 배 중에 제일 좋은 배 같은데?
이게 진짜 배란 말이야? 와, 엄청 크다.
밑으로 내려갈까 일단? 카지노에 뭐가 있는지 한번 봐야지. 배가 출항을 해야 이거를 해. 이게 정박해 있을 동안은 카지노 게임을 못 해. 테이블 게임을 위에 있네.
자기도 할 거야?
해야지. 3 카드 포커. 이거 누가 봐도 블랙잭 같죠?
좀 추운데? 에어컨을 너무 빵빵하게 해놨어. 그렇지 않아?
그러네. 카지노 이렇게 돼 있어요.
담배 냄새나.
여기 담배 펴도 되니까. 여기 재떨이가 이렇게 있잖아. 흡연 구역이라는 거지. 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수영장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부터 놀아도 돼, 수영장에서. 크루즈. 로열 캐리비안 크루즈. 예. 어때, 자기야?
이게 배인 게 안 믿겨져.
이게 배야.
엄청 큰데? 저거 방방이 아니야?
맞아, 방방이. 죽인다?
해봐.
후! 이거 내려가서 봐야지.
저거 뭐야, 미끄럼틀 그거 아니야?
그지, 미끄럼틀이야. 왜 좋아해?
바람 엄청 분다.
어?
바람이 엄청 불어.
좋아?
오, 좋은데? 안 믿겨. 현실 세계 같지가 않아. 이게 배라는 게 뭔가 이상해. 그리고 되게 약간 되게 좋은 냄새가 나.
아주 자유롭죠, 분위기가.
어, 진짜. 오, 둘이 잘 노네요. 갑자기 만난 사이거든요. 와, Come on, 션!
우와. Good player. Your husband?
이 룸에 들어가자마자 샤워를 하게 생겼어. 이제 방으로 갑니다.
네, 저희 방으로 가요. 방으로 가고 있습니다. 크루즈. 델라 크루즈.
네? 엘라크루즈요? 갑자기요?
저희 방입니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습니다, 방은.
Welcome.
오, 아롱.
Welcome.
저희가 물 시킨 거 12개 와 있고요. 자, 그리고 소파 이렇게 되어 있고 침대. 그리고 저희 테라스가 있는 방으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배가 출항하고 나가고 들어오고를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여기서 즐길 수 있는 것들을 해놓은 것 같아요.
땀을 왜 이렇게 흘려?
아, 농구를 괜히 해갖고 저 흑인 아저씨, 아, 계속 비디오 찍는다고 hey hey 말하면서 계속 해갖고.
일단 좀 쉴까요?
네, 일단 크루즈 탔습니다. 일단 뭘 먹으러 갑시다.
배고파, 배고파.
그러니까.
배고파서 밥을 좀 먹으려고 내려왔습니다.
야, 자기야, 뭐
햄치즈 먹을래. 공짜라고 이거 지금?
공짜야.
그냥 먹으면 된다고?
응.
그냥 준다고 이거? 나 지금 이거 계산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게 공짜라고?
공짜야.
아니 이게 무슨 난리야. 진짜로? 진짜 계산을 안 한다.
자리 잡고 있어.
우와. 정말 oh my god이다. Oh my god이야.
자, 캐.
이거 공짜라는 게 안 믿겨. 나 먹어? 이거 진짜 좀 많네?
응. 맞네. 맛있어?
응. 와, 최고다. 행복한데?
크루즈에서 이런 서비스는 다 하지.
응, 또 갖다 먹어도 돼?
상관없지. 주워서 가져오면 돼. 겸댕이 저기서 줄 서고 있네요. 한국에도 이러한 시스템들이 있으면 좋겠는데 한국에는 왜 이런 시스템들 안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겸댕이가 다 가지고 오고 있어 지금.
내가 그거 다?
귀여워서. 저희는 요거 마저 먹고 그 다음에 구석구석 한번 둘러볼게요.
커피 한 잔 마실까? 와, 사람이 아까보다 훨씬 많아졌어요.
여기서 이런 bottle을 사면 무료로 음료수를 따라 먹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알코올 같은 경우에도 무료로 계속 먹을 수 있는 그게 있거든요. 여기는 이제 로열 캐리비안 크루즈 이제 굿즈입니다. 굿즈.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모든 것들이 면세 제품이에요. 면세가 허용이 되는 곳입니다. 여기는 이제 다음 크루즈, next cruise를 여기서 미리 예약을 하고 갈 수 있습니다. 좀 더 싸게 예약을 할 수 있겠죠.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 잔 마실게요.
네. One ice latte.
아, 이거 좀 큰 사이즈로 주셔도 돼요.
Grande venti.
벤티.
Venti 아이스 라떼. 벤티에는 3 shot 들어가요.
네.
네.
Regular milk로 해주시면 돼요.
네.
아, 필요하신 거 없으세요?
네.
네.
네. 한국에서 오신 거예요?
네.
네.
아, 진짜요?
네.
너무 신기하다.
미국에 사시는 건 아니시고 한국에서 오신
아니요.
네.
거예요? 아, 너무 반갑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미국에 살고 계시죠?
<laughs> 아니요, 저 한국에서 왔어요.
진짜요?
<laughs>
어떻게 이거를.
일하러?
네, 일하러.
대박이다.
한국에 크루즈 에이전트가 있어가지고 거기 지원해서 첫 contract이에요.
헉, 와, 너무 신기하다.
와, 대박이다.
너무 반가웠어요.
너무 신기해.
아까 지나가신데 한국말 들려가지고.
한국 사람이 많이 없죠?
너무 너무 감사드려요.
여기.
이 배에는 저 혼자.
지금 또 한국분을 만나가지고 직원분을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워요. 이 배의 유일한 한국 직원이라고 합니다.
와,
와,
엄청 자랑스럽게 느껴진다, 진짜로.
진짜 이렇게 큰 배에 <laughs> 수많은 직원 중에 한국인 한 분.
와, 또 한국분을 만나니까는 기분이 너무 색다르다.
와, 너무너무 대단하신. <laughs> 그지?
여태까지 우리가 한국 사람을 못 만나다가
거의 없었어.
여태까지 본 한국인들 그냥 한 솔직하게 말하면 한 5명이 안 돼.
수영장에 올라와서 먹자고 해서 지금 썬베드에서 커피를 마십니다. 되게 엄청난 자유로움이 느껴져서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진짜 이 자유로움이 한국에서는 진짜 느껴보지 못한 느낌이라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너무너무 자유롭고 되게 뭉클해요. 자기야, 이것도 공짜야?
어.
미쳤다. 아이스크림 수영장에서 공짜로 준답니다.
맛있어?
공짜라서 맛있어.
<laughs>
축구 경기를 보는 거야? 와, 이게 무슨 물놀이 하면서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축구 경기 보면서 이 하늘 이걸 느끼면서 이건 미쳤다, 미쳤다. 자기야, 이것도 공짜야?
어.
이것도 공짜라고? 아니, 왜 이렇게 다 공짜야? 배는 출발을 했습니다.
겸댕이 지금 춤추러 갔어요, 춤추러. 겸댕이 춤추고 있어요. 너무 조그매서 안 보이네. 겸댕이 왔어. 재밌어?
어?
재밌어?
재밌는데 밥 먹고 움직였더니 위가 아파.
밥 먹고 움직였더니 위가 아파?
재밌어.
배는 출발했어요. 배는 막 배 갑판 위고 막 아래고 난리가 났습니다. 막 옆에도 난리 났고 여기도 겸댕이도 난리 났고. 예, come on.
Finish with your celebrate party. We're gonna continue with the live on with the best Caribbean band right here all the way from Croatia, Mr.
예.
Nanak. One more time, I know here with your team night captain all the way from.
일정입니다. 지금은 올랜도고 이틀째는 배에 있고 3일째 멕시코 코즈멜 가고 4일째 배에 있고 5일째가 코코케이 바하마 이쪽 있는 것 같고 6일째 올랜도로 돌아옵니다. 와, 여기서 강남스타일 들을 줄은 몰랐다. 와.
배가 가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공연과 파티가 계속 끊임없이 이루어집니다.
올라갈 수 있는 거야?
그럼 아무데나 다 갈 수 있어.
우와.
선장실 빼고.
우와. 아, 지금 너무 춤을 너무 격렬하게 췄나 봐. 오, 시원해.
배가 출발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배 앞쪽인데 배 앞에는 이런 식입니다. 지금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죠? 네. 엄청 여유로워요. 겸등이 저기 있네. 일단은 이틀 동안 이렇게 달려요. 그리고 반대쪽 수영장입니다. 여기는 사람들이 이렇게.
사람이 여기저기 진짜 많다.
그지? 배가 그 정도 넓다는 거야. 밑에 내려가면 더 많아 또.
아니, 지금 사람이 얼마나 뛰는 거야, 이거.
어마어마하지? 아우, 태양 이쁘다. 여기서 이렇게 공연을 볼 수가 있어요.
아까 여기서 가져왔다고 합니다. 공짜 핫도그. 갑자기 공연을. 그리고 오빠는 카지노에 간다고 합니다. 오, 사람들이 생겼네요. 아까보다.
Definitely with the
이렇게 메뉴가 나왔습니다.
I know. It's beautiful. I mean, it's really nice to see over there though, because you guys get such short summers.
고르는 거고 찍을 수가 없는 게 지금 모든 사람들과 테이블을 함께하고 있어서 찍을 수가 없어요.
Yeah, I know. Yeah.
Are you ready?
We left in a snowstorm.
Yeah, of course I'm ready.
Yeah.
I need two shrimp cocktails, please.
Yeah, it was a snow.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The battered fish.
너무 혼란스러워. 밥을 먹고 수영장에 한번 다시 올라와 봤어요. 지금 풀은 닫았고 따뜻한 온수풀만 열었네요. 어우, 밥을 너무 외국 사람들이랑 함께 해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면서 먹었어, 나는. 근데 자기는 잘 어울려서 먹더라 얘기도 하고. 이제 사진 기사분들이 돌아다니면서 사진을 찍어주는데 단독 컷 하나씩 찍어주고 커플 컷 하나씩 찍어줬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오빠한테 단독 컷 찍어준다고 했는데 오빠가 본인은 본인의 얼굴을 잘 안다고 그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빵 터져가지고 난리가 났었죠.
와, 이거 애기들 건가 봐.
나 아까 봤어. 너무 조그마하고 귀엽지?
와. 저기 입어, 입어.
자기 입어. <laughs>
어딜 가나 춤과 노래가 빠지질 않습니다. 영화관이에요, 영화관. 조용히 해야 돼. 영화관이 있어, 여기.
바에 와서 난 요거를 시켰습니다. 달달한 거. 오빠는 맥주를 시켰어요. 메뉴판 이렇게 생겼어요. 예쁘다, 메뉴판. 나 먹고 취하는 거 아니겠지? 먹고 취하면 나 들어가서 바로 자. 맛있다. Cheers. 이건 얼마야?
이거 다 해갖고 25?
오, 싸네? 아닌가? 사실 싼 건 아니지.
우리가 이제 미국 물가 적응이 된 거지.
아, 맞아. 미국 물가 장난 아니다, 진짜. 여기는 너무 좋은 게 그냥 흥이 돋으면 자유롭게 이렇게 막 춤을 춰요. 근데 그게 누구도 시선을 주지 않고 그냥 너 즐기는구나. 나도 나대로 즐길게. 약간 이런 분위기라 그게 너무 좋아. 너 즐거워 보인다.
뭐
나 즐거워. 약간 이런 느낌.
외모에도 신경을 쓰지 않고.
맞아. 너무너무 자유로워. 자유로움 진짜 자유 그 자체야. 진짜 미국 너무 좋다. 진짜 한국에서는 느껴보지 못한, 한국뿐만 아니라 다른 여행 다녀봤잖아, 나도.
그지, 그지, 그지.
약간 달라. 유럽이랑도 많이 달라, 분위기가. 미국만의 분위기가 있어요, 확실히.
아, 이럴 거면 미국에 티를 두 장만 가져올 걸 그랬어.
이것만 입어. 이거 마음에 들었나 봐. 그래도 사이판에서 하나 건졌네.
아, 이게 되게 편해.
그니까 하나 건졌네.
이렇게 해서 크루즈 1일차 마무리합니다.